그래서 모든 철학자들이 사후의 삶에 대한 그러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죽으면 영원히 영원히 산다거나 아니면 죽으면 알 수 없는 그런 세계가 있어서 그러나 멸절은 하지 않는다거나 그렇게 여러 가지 이론을 이야기하지만은 부활에 대한 가르침은 세계 어디에도 없습니다. 윤회도 있고 환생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개념은 있지만은 이 부활에 관한 것은 없습니다. Reincarnation, 환생 그런 개념은 있지만 resurrection, 부활에 대한 개념은 바로 우리 성경에만 있는 것입니다. 부활은 무엇인가? 지금 우리가 이 모습으로 사는데 죽으면 영혼과 육체가 분리됩니다. 그게 죽음입니다. 죽음을 한마디로 정의하라 이러면 영혼과 육체가 분리돼서, 그러면 분리되면 두 사람이 되느냐? 그게 아닙니다. 육체는 떨어져 나가고 영혼의 사람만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으면 영혼으로만 천국 갑니다. 영혼으로만 천국 갑니다. 천당이라고도 하고 천국이라고도 하고 하나님의 나라라고도 하고 성경은 여러 표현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어느 장소에 우리 영혼이 옮겨갑니다. 우리 영혼은 모든 것에 퍼져 있는 게 아닙니다. 영혼도 옮깁니다. 영혼도 옮겨갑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모든 것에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으면 영혼이 천국 가서 주님이 다시 재림할 때 그때 부활합니다. 부활할 때 영혼과 육체가 다시 만납니다. 그때 다시 우리의 모습으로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그 부활의 모습으로 영원히 삽니다. 저는 저고 여러분은 여러분인데, 다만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 제가 제목으로 삼았듯이 신령한 몸으로 부활합니다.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게 되고 약한 것이 강함을 입게 되는 그것이 바로 부활의 몸입니다. 욕된 것이 영화스럽게 되고 영광스럽게 되고 그리고 신령한 몸을 입는 것이 바로 부활의 몸인 것입니다. 이 부활의 도가 없으면 십자가가 허무한 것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부활하지 아니하셨다면 그 죽음은 결국 죽음에 굴복하는 죽음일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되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에 죽음을 죽이셨습니다. 그래서 죽음을 죽이시는 죽음을 죽이셨다. 결국 죽음을 물리치는 죽음을 죽으신 것, 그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죽음이 죽음이라면 부활은 죽음을 죽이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유대인들에게, 로마 병정에게 온갖 핍박을 받고 그들의 창에 찔려서 십자가에 피를 흘리면서 몸을 떠시면서 그 장대 위에, 그 가지 위에 저주의 죽음을 죽으셨지만 주님의 그 죽음은 즉시 사흘 만에 부활로 죽음을 죽이시는 죽음. 이 청교도 신학자 존 오웬이 죽음의 죽음으로서의 죽음이다. 죽음의 죽음으로서의 죽음, 그게 바로 부활의 죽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 때 부활을 맛보고 살아야 됩니다. 그 말은 뭔가 하면 우리는 아직 부활하지 않았지만은 부활을 확신하고 살고 이 몸이 부활의 몸으로 변한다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46절에 보면 육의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는 신령한 사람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 가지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 가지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믿음은. 죽음은 영혼으로 살고 예수님 재림하실 때 부활해요. 우리는. 믿습니까? 그게 우리의 믿음이에요. 죽기 전에 예수님 오시면 산채로 들려 올라가요. 산채로 영화롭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죽음 후에 주님이 오신다면 내일이라도 오실 수 있으니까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몰라요. 오늘 집에 갈 때 오실 수 있고 지금 2초 후에 오실 수도 있고 언제 오실지 몰라요. 그러나 그것은 아무도 몰라요. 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바로 부활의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거듭납니다. 지금은 썩어요. 죽으면 사흘, 나흘째 되면 냄새가 나요. 근데 우리 주님은 썩지 아니하심을 보시고 부활하셨어요. 나흘이면 썩어요. 나흘이면 썩어요. 그러나 이제 부활의 신령한 몸은 썩지 아니합니다. 눈물이 없고 고가는 것이 없고 사망도 다시 없습니다. 둘째 사망은 없습니다. 심판의 죽음은 없습니다. 부활하면 영화롭게 사는 것입니다. 더 이상 썩음이 없습니다. 이제는 그 육체로 영광스러운 삶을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누리면서 장막에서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서 우리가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약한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약하십니까? 얼마나 약해서 힘드십니까? 우리 다 약합니다. 인생은. 겉보기는 뭐 천하장사, 말이 천하장사죠. 천하장사는 얼마나 약합니까? 네? 천하장사가 강하겠어요, 여러분들? 사람만큼 약한 존재가 어디 있어요?
모든 짐승은 스스로 살아요. 툭툭 나오면 가장 약한 게 뭔가 알아요? 우리 인생이에요. 우리 아이들은 돌보지 않으면 못 살아요. 가장 오랫동안 돌보는 게 우리 인간이에요. 인간은 낳고 얼마나 돌봐야 돼요. 1년 내내 젖 먹이고 1년 내내 붙어서 있어도 돌 지내도 또 만져 또 봐야 돼요. 우리 시연이 또 봐야 되잖아요. 예. 우리 인생은 약해요. 태어날 때부터 약해요. 예? 태어날 때부터. 다른 짐승들은, 어떤 짐승들은 태어나면서 한 2초 되면 꿈틀거리고 그냥 뛰어가요, 혼자. 짐승들은. 그런 짐승이 있어요. 동물의 왕국 보면 태어나서 이렇게 하다 그냥 뛰어가요. 우리 인간은 오랫동안 돌봐야 돼요. 연약해요. 여러분 강할 생각하지 마세요. 강해봤자 인간이에요. 연약해요, 우리는. 마음도 연약하고 육체도 연약하고 힘도 연약하고. 그러나 이제 부활한 몸은 그 연약을 넘어서 강함으로 나가네요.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뭔가 하면 이 세상의 것을 자랑하지 마라. 이 세상의 강함을 자랑하지 말고 이 세상에서 영원할 거라는 것을 자랑하지 말라. 이 세상의 것은 다 썩어 없어진다. 이 세상의 것은 다 약하다. 그리고 이 세상의 것은 43절 다 욕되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1,000만 원짜리 한 끼 식사를 먹는다 해도 그건 다 배설물에 불과하다. 그것은 불과 2시간, 3시간 되면 다 배설되고 만다. 이 세상 것은 전부 욕됩니다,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는 거 중요하지만은 하나님이 없는 공부는 욕된 거예요. 열심히 일해서 돈 버는 거 좋지만은 하나님이 없는 치부는 그거는 욕된 거예요. 열심히 일해서 대통령 되는 거, 장관 되는 거 좋지만 하나님 모르고 대통령 장관 되는 것은 욕된 것이에요. 하나님을 알고 그의 생명 가운데 그리하여 욕된 것으로 이 땅에서 심지만은 영광스러운 것으로 거듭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 4절과 5절에 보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합하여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림과 같이 그 생명에도 연합한 자가 된다. 부활에 연합한 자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죽으셨지만은 영 죽으신 게 아니라 다시 사시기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사망이 우리를 쏘지만은 예수님은 그의 죽음으로 사망을 대쏘아서 사망을 죽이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자녀가 빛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그의 자녀가 영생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이 있으면 열매는 맺게 되어 있는 것이요. 네. 죽지 않은 것은 봄날 잎새를 내게 되어 있고 싹을 내고 움을 내고 가지를 내고 또 가을날, 죽지 않은 것은 가을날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이미 아직 부활의 존재는 아니지만 부활로 가는 존재로 하나님이 삼으셨습니다. 우리는 죽어도 영벌에 속하지 않습니다. 부끄러운 부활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시 살아납니다. 그러나 의인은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하여 신령한 몸으로 살고 예수님의 신부로 살고, 악인의 부활, 악인으로 부활한 사람들은 다 최후의 심판을, 백보좌 심판을 통하여서 끓는 불로 내동댕이 쳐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길에 이 땅에서 벌써 부활을 맛보는, 우리 오늘 여기 성도님들 중에 다 우리는 의인의 부활, 영광스러운 부활, 그 부활의 존재들인 것입니다. 삶을 살 때 부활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세상에는 어둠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실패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실패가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둠을 지나면 다시 빛이 있습니다. 잠시 먹구름이 지지만 여름의 장마가 계속되지 않지 않습니까? 분명히 또 맑은 날이 오지 않습니까? 우리 부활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금 일으켜 세우고 죽으면 다시 살아나는 그 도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 부활의 도를 알아야 된다. 일시적으로 죽은 듯 방불하나 사라의 태에서 이삭이 태어나듯이 우리도 일시적으로 죽는 듯 해도 주님 앞에서 죽는 것도 사는 것도 내게 유익이라, 고난도 유익이고 죽는 것도 유익이라. 그것이 바로 부활의 삶인 것입니다. 부활은 누가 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생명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부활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나는 생명이요 부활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죽는 자는 산 자는 죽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사로를 살리신 주님, 바로 그 주님께서 우리의 주가 되시는 것입니다.
세상은 부활의 도를 모릅니다. 부활의 도를 모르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현세지향적인 것입니다. 현세지향적인 것이에요. 모든 일을 이 땅에서 다 결산을 보려고 하는 것, 그는 부활을 모르는 사람들의 삶입니다. 내가 하나 주었으니 꼭 하나 갚아야 돼요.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하나를 받아야 돼요. 그건 부활을 모르는 삶이에요. 내가 한번 욕을 얻어먹었으니 나도 한번 욕을 해야 돼요. 그건 부활을 모르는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이 땅을 끝으로 알고 사느냐, 현세 지상주의 삶을 사느냐, 아니면 천상적 삶을 지향하느냐. 이 땅의 삶은 나그네의 삶이요. 이 나그네의 삶이 끝나면 우리에게 본향이 있으니, 돌아갈 본향이 있으니 그 천국을 바라보는 삶을 사느냐. 여러분, 달 보면 달에 가고 싶죠. 해 보면 해에 가고 싶죠. 그러나 우리가 올라가는 천국은 그 너머 너머 너머에 있습니다. 우리는 해와 달을 사모하고 무슨 화성에 가니 그런 것은 과학자의 꿈이지만 우리 기독교인의 꿈은 천국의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구할 것은 천상의 삶이에요. Heavenly life. Heavenly life. 우리는 하늘의 삶, 천국의 삶, 그것을 기리고 살아가는 겁니다. 이 지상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나그네는 영구적인 터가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사를 가고 우리 또 성도님들도 보면 그렇죠. 예. 이사라는 게 참 묘해요. 아마 여기 아직 저만큼 이사 많이 해본 분은 없을 겁니다. 저야 이사라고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자취하면서 많이 옮겨봤죠. 제가 대학교 때 정말 2달 이상 산 곳을 계산을 해보니까 언젠가 교시 공부할 때가 보니까 2달 이상 산 곳이 20군데가 넘어요. 그렇게 옮겨 다녔어요, 하여튼. 근데 그때 그때 가보면 이제 여기서 터를 잡을 것이다. 그래 아주 주도 면밀하게 막 좋은 집 구하려고 해보고 해도 그런데 다 그렇더라고요. 가보면 또 정이 들고 정이 들다 보면 살다 보면 또 괜찮고 처음에 가보면 다 그런데 이제 또 때가 되면 다 떠나죠. 이 지상의 삶은 영구적인 삶이 아니라 나그네의 삶입니다. 부활을 맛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 지상의 삶은 썩어지는 삶이다. 이 지상의 삶은 연약한 삶이다. 이 지상의 삶은 욕된 삶이다. 이 지상에서 결산을 내려고 하지 마라. 이 지상에서는 좋은 일 하다고도 요거도 먹어야 되고, 이 지상에서는 내가 반듯 하려고 하면 오히려 비난을 받는 그런 것이 바로 이 지상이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 지상의 삶이 끝이 아니라 이 삶을 마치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로마서 8장 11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 부활이 아니라 심판으로 나아가는, 그들도 부활은 해요. 그러나 그런 것은 악인의 부활이고 부끄러운 부활이고 부활 안 하는 게 나아요. 그들은 그냥 그 존재로 그냥 떨어져 있는 게 나은데 심판을 받아요. 그러나 우리는 의인의 심판이에요. 의인의 심판은 뭘까요? 죄사함의 심판이에요. 우리는 부활하고 주님이 우리의 죄를 알게는 하시되 다 사해 주시기 때문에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활하고 심판이 있고 한 번 부활한 자에게 심판이 정해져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심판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마지막 심판 받을 때 심판이 뭡니까? 죄를 알려는 주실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 죄를 알려주시는데 수억 수백조 죄가 있는데 우리는 하나도 빠뜨림 없이 다 예수님이 다 그 죄를 없이 해준 걸 알게 될 거예요. 그게 의인의 심판이에요. 아, 목사님, 의인도 심판받습니까? 받아요. 그러나 의인의 심판은 죄를 사해 주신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어제 지은 죄, 오늘 지은 죄, 또 내일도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아직까지 완전하지 않은 가운데서 사는 연약한 우리의 죄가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심판 때 우리 앞에 앉아있는 보좌의 어린 양, 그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다 씻음을 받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 우리는 부활해요. 의인의 부활을 하고 의인의 심판을 받아요. 의인의 심판은 죄사함의 그 심판이에요. 그러니 그때부터 우리는 찬송하지 않을 수 없죠. 그때부터 우리는 찬송하지 않을 수 없어요. 지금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해 주시고 얼마나 내 죄가 많다는 걸 아직 모르니까 이렇게 입을 다물고 사는 거지. 어제 죄도 그제 죄도 하나님이 다 사해 주시고 오늘 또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리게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허물을 사하여 주신다는 거, 그걸 있는 그대로 안다면 우리 입을 닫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는 최후의 심판을 받고 나면 입을 닫을 수가 없는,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신천신지에서 영원히 찬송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바로 둘째 아담은 살려주는 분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45절에 보면 첫째 아담은 생령이 되었고, 창세기 2장 7절에도 나오는 말씀이에요. 첫째 아담은 생령이 되었고, 이거는 인간이 됐단 말이에요. 에덴 동산의 아담은 인간일 뿐이나 그래도 동물보단 뛰어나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지키고 다스리고 인격체고 지식이 있고 감정이 있고 의지가 있고, 그 첫 번째 아담은 생령이 되었으나 둘째 아담은, 같이 합시다. 살려주는 영. 살려주는 영이 됐다 이 말이에요. 둘째 아담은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첫째 아담은 에덴 동산의 아담이고, 여러분 아담이라는 말이요 사람이라 뜻이에요. 아담이란 말이요 히브리 말로 사람이라 뜻이에요. 그 아담이란 말이 다 흙에서 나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람이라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첫째 사람은 아담, 우리가 아담이라고 부르는 에덴 동산의 아담은 그냥 자기 혼자 살아있는 사람이고, 그런데 죄를 지어서 이제 죽었죠. 그런데 둘째 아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신데 그분은 살려주는 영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살려주는 분이다 이 말이에요. 제가 좀 영어를 써서 죄송합니다. Life giving spirit. 생명을 주시는 영이다 이 말이에요. 영어 번역은 그렇게 돼 있어요. Life giving spirit. 살려주는 영이다. 생명을 주시는 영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 안에 생명을 주시는, 생명을 주시는, 생명이 있다는 것은 소망 아닙니까 여러분? 죽은 것은 천년 만년 가도 그 모습이지만 생명이 있다는 것은 얼마나 번성하고 어떤 열매가 맺고 어떤 꽃을 피울지, 생명이 있다는 건 소망이잖아요. 우리 안에 살려주는 영이 있어요. 생명이 있단 말이에요. 내 자신에 대해서 소망하세요. 내가 소망거리가 돼야 돼요. 내 주머니에 있는 어떤 돈이 소망이 아니라, 내 장부에 적혀있는 스케줄이 소망이 아니라 내 자신이 소망이 돼야 돼요. 그래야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어요. 내 자신이 소망이 돼야 돼요. 왜? 나의 자신 안에는 살려주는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영, 로마서 8장 9절, 빌립보 2장 19절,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성령의 열매들이 맺는다 이 말이에요.
사랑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9가지 맛을 내는 그 열매가 우리의 삶에 맺힌다 이 말이에요. 그 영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죽어도 죽지 않고 부활의 그 은혜를 누리는, 부활을 맛보는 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는 그리스도의 살려주시는 그 살려주시는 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소망해야 돼요. 내 육체를 신뢰하지 말고, 그거는 거짓 할례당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말씀이잖아요. 바로 그리스도가 나를 살려주시는 영을 신뢰하는 자들이 진정한 할례당이다. 영적인 할례, 세례, 거듭남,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소망합니다. 지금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내 안에 있는 이 영이 어떻게 작용을 해서 어떤 일을 이룰지. 겨자씨 하나가 큰, 큰 그늘을 이루듯이 내 안에 있는 이 영이 어떤 것을 이룰지, 그걸 포기할 권리가 우리에게 없는 거예요. 그 기독교인들이 절망하고 자살하고 그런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왜? 내 안에 산영이 있는데 그 영이 나를 살리고 그 영이 나를 새롭게 하고, 지금은 썩고 지금은 연약하고 지금은 욕된 것을 심지만 썩은 것을 심어 썩지 않은 것을 거두고, 연약한 걸 심어 강한 것을 거두고, 욕된 것을 심어 영광스러운 걸 거둔다고 오늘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인생이 무엇입니까? 무슨 소유가 하나 있고 명예가 있다고 그게 우리 인생을 좌우합니까? 그것은 액세서리요. 그건 중요하긴 하지만 본질은 못 되는 것입니다. 본질은 내 안에 있는 생명입니다. 같이 합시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다. 내가 산다고 하지 마세요. 나 때문, 나는 나에 대하여 절망할 권리가 없어요. 나는 나에 대해서 교만할 권리도 없고 절망할 권리도 없어요. 왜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절망하세요? 왜 주님이 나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그렇게 불평만 하고 계세요? 부활을 맛보는 삶은 바로 그건 것이에요. Life giving spirit, 생명을 살리는 그 영을 우리에게 주셔서 기쁘고 즐겁고 소망하세요. 여러분 자신이 소망거리예요. 제 눈에는 그렇게 보여요, 여러분들이. 우리 십자가지기 성도님들은 정말 제가 봐서 소망거리. 어떤 하나님의 아름다운 일들을 감당할지, 어떻게 빛을 내고 소금 맛을 낼지 다 소망이 있어요. 소망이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유학 가서 미국, 영국 가서 공부해 보니까요, 세계적인 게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꾸부정하고 그냥 들락날락거리는 그분이 세계적인 인물이더라고요. 세계적이라고 뭐 거창한 거 아니에요. 이 좁은 교회에서라도 기도하고 말씀 붙들고 하나님 바라보면 하나님이 크게 쓰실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부활의 삶이에요. 우리 십자가도, 우리 십자가지기 교회도 생명이 우리 안에 있으니까 나에 대해서 나는 뭘 할 수 있어? 내가 뭘 할까? 우리 마리아가 해서 자주 이야기한 나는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아빠는 야 30살이 넘어도 뭐 할지 몰라가 결국 신학교 오지 않았냐 이렇게 했는데, 근데 아직 이르다 그런 말 말하기에 아직까지는 찾을 단계지. 벌써 뭐 내가 뭐 할지 모르냐, 그건 당연한 거다. 야 아직 뭐 할지 모르냐 그런 말 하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어쨌든 뭐 할지 모르겠거나 뭐 70이 돼도 뭐 할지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끝내 영화로운 몸으로 변화돼서 영원히 찬송하는 그 생명이 내 안에 있다. 그 생명은 이미 떨어졌다는 거. 그 생명이 이미 나에게 있다는 거. 이 생명을 가진 자는 영원히 부활하는 그 성도에 끌고 가시는 견인하시는 은혜가 있다는 거. 그것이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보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는 영으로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기시고 나 자신을 아름답게 가꾸시고 나 자신을 귀하게 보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신령한 몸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세상에 약하고 썩고 욕된 거 신고 살지만 이것이 끝이 아닌 줄 알게 하시고 신령한 몸으로 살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 그 살려주시는 영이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내 자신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잘 아버지의 부활로 또 새롭게 하는 그러한 삶을 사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 은혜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우리 성도님들 이 부활을 맛보는 삶 가운데 소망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